TV 동화 시작하겠습니다. 할머니의 용궁여행, 글쓴이 권민조.
우리 할머니는 해녀예요. 엄마는 할머니 배가 불룩하다고 밍크고래라고 하지만 내 눈에는 바닷속에서 훨훨 날아다니는 인어 같아요. 할머니는 늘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 할머니가 오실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시지? 안 되겠다. 바닷가에 한번 가보자. 할머니, 물에 빠진 줄 알았잖아요.
아이고, 이 할매는 용왕의 할배 할배가 와도 못 잡아간다.
할머니, 오늘 많이 잡았어요?
아유나, 할매한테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면 깜짝 놀랄 거야. 할머니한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 할매가 미역밭 가꾸러 들어갔는데 이따만한 전복이 무더기로 있는 게 아니겠냐? 그물을 들고 가서 열심히 쓸어 담고 있는데 널쩍한 광어가 할머니 할머니 저 좀 살려주이소 하더라고. 어떻게 도와줄까 하니까 자기 따라서 저기 바위 틈으로 가자더라. 할매 배가 뚱뚱해서 못 지나간다고 했는데 광어가 할머니 주변을 뱅뱅 돌더라. 그러더니 할매가 납작궁 돼버렸지 뭐야. 말도 마렴 이렇게 등에 아가미도 생겨서 물 위로 안 가도 숨이 쉬어지는 게 아니겠어? 전복이고 나발이고 나는 집에 간다고 했는데 광어는 들은 척도 안 하대. 물이 뜨끈했다가 차가웠다가 몸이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그렇게 한 백여덟 번쯤이나 될 때쯤 다 왔다고 하더라고.
광어 따라가 보니까 으리으리한 용궁이 있는 거야. 얼마나 크고 좋은지. 우리 아윤이가 그걸 봤어야 하는데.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이것들이 할매 무릎을 팍 꿇게 하더니 용왕이 아프다고 간을 내놓으라는 거야. 뭐라 캤었노? 간 같은 소리 하네 하면서 할매가 용왕을 이래 째려봤는데 용왕 거북이 코에 플라스틱 빨대가 요렇게 박혀있는 거야. 얼마나 아픈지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있더라고. 그래서 할매가 빨대를 콩 뽑아서 시원하게 해결해줬지. 용왕 거북이 고맙다고 할매한테 절을 세 번이나 했다니까. 그런데 갑자기 거기 있던 바다 동물들이 쫙 줄을 서더니 자기도 아프다고 치료해달라대. 아이고, 어찌나 딱하던지. 플라스틱 한번 써보기나 했으면 억울하진 않지.
아파요, 아파요.
그래서 할매 손이 약손, 할매 손이 약손 하면서 치료해줬어.
맞아. 할머니 손이면 다 낫지.
오메, 근데 딱 우리 아윤이 저녁밥 차려줘야 할 시간이 된 거야. 그래서 할매가 이제 집에 가겠다고 했더니 다들 달려들어서 아예 파묻힐 것 같은 거야. 할매가 화가 엄청 나서 혼을 내줬지. 이 녀석들아, 너희 그렇게 계속 당하고만 살래? 앞으로 플라스틱 없이 살래? 나 보내서 육지 사람들한테 말해. 이 말을 들은 동물들이 한참을 한참을 회의하더니 용왕거북이 와서 할매를 보내겠다고 하더라고.
할매가 간다니까 오늘 고마웠다고 울고 불고. 그래서 할매가 잘 있으라고 인사하고 광어랑 다시 길을 찾아서 나왔지. 아이, 갈 때는 그렇게 멀더니만 나올 때는 금방이대.
이야기를 마친 할머니는 저녁도 드시지 않고 잠드셨어요. 할머니의 이야기가 진짜인 것 같아요. 할머니의 그물에는 바닷속에서 주워온 쓰레기가 한가득이었거든요.